와, 그건 뭔데? 아니, 그거 뭐냐니까?
아, 이거? 에스프레소.
에스프레소? 와, 그거 너무 쓰지 않나?
아, 니 진짜 아무것도 모르네.
에스프레소 먹을 수 있나 근데?
야, 이러니까 임마 부산 놈들이 서울 가가지고 촌놈 소리 듣는 기야 임마.
아니, 에스프레소 때문에?
야, 모르면 좀 배워라 임마.
어째 마시는 건데?
이 첫 향기, 입에 딱 넣었을 때 첫 맛, 그리고 끝맛. 에스프레소는 그 딱 세 가지만 알면 된다. 한번 마셔볼래?
아, 아! 아, 너무 쓰다.
야야야, 니 뭐 평생 초콜릿이나 마시라 임마. 집에 가 임마, 집에 가.
와, 지기네. 아, 맞다. 집에서 아까 엄마가 찾던데?
아, 맞다. 엄마 뭐 갖다 줘야 되는데.
어, 빨리 가봐라. 아까 찾더라, 엄마가.
아, 내 먼저 갈게. 빡! 알았어!